네, 간판은 먼저 이렇게 전선을 제거를 해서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네, 간판 해체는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유튜브가 지금 오 일째 촬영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편집을 아직 하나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프리미어 프로 사용하려고 다운받아서 결제해놨고요. 그걸로 이제 유튜브 영상 편집해서 얼른 채널 개설해서 첫 영상 오늘은 올릴 거고, 그리고 오후 네 시까지 인천에, 아니 인천이 아니지, 일산에 가서 네, 간판 철거하는 거, 네, 그렇게 작업이 예정돼 있습니다. 아이고, 애기가 지금 울리는, 우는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 애기가 이제 깼네요. 가서 우리 지민이 어린이집 갈 준비 시켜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이, 지민이 일어났어? 어이구, 있어. 응? 아이, 못생겼다. 응? 잘 잤어? <laughs> 음, 음, 깼어요. 오늘 맘마 먹고 어린이집 갈 준비하자. <laughs> 음, 일로, 일로, 일로. 음, 음, 음. <laughs> 응? <laughs> 아이, 깜짝이야. 호박 계란 좋아하니? 눈이 뜨거워서 못 먹어. 좀 기다려야 돼.
위에 거
응? 아, 뜨거워? 괜찮아? 뜨거워?
아이, 시원해. 응? 지민이 아침부터 신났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지민이 곰. 마이크를 끼고 아이고 한번 해봤는데 이씨 또 사용법을 몰라서 전원만 켜고 한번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멀리 한번 가서 말을 했을 때 녹음이 되면 예, 잘 되는 거겠죠? 아, 아, 아. 아, 아, 잘 들리십니까? 와우. 지금 작은 방에 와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낮은 목소리로, 적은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는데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응? 지민이 맘마 먹고 옷 입고 다 했네. 딘딘딘딘딘딘딘딘딘딘딘딘딘딘딘. 가자.
지민이 어디가? 어린이집 가? 응? 어, 쓰레기. 일로와, 지민이. 나와야지. 거기 아니야. 어, 문 닫힌다. 빠빠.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지민이 일로와. 아니야, 일로와, 아니야. 일로 갈 거야? 어, <laughs> 글로 가? 알았어. 어디가? 일로 와야지. 아빠는 쓰레기 버리자. 일로와. 일로와. 가자. 농지민이 안녕. 어린이집에 재밌게 놀다 와요. 응. 어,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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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출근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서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해야겠네요. 네, 본격적으로 이제 일을 하기 전에 아, 일단 설거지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설거지 좀 하고 집안일 좀 해놓고 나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아, 설거지하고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이네요. 네, 이제 오늘 제가 하려고 계획했던 네, 유튜브 첫 영상 이제 편집해서 올릴 겁니다. 지금 촬영한 지 오늘 육 일 정도, 육 일 차인 것 같아요. 육 일 차인가 오 일 차인가. 네, 근데 촬영만 해놓고 아직, 어, 영상 업로드를 못해서 이제 채널 개설하고 홈 대문도 좀 꾸미고 그리고 이제 영상을 올릴 겁니다. 그, 하, 오늘의 뭐 메인 테마는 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프리미어 프로, 네, 그거 처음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정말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가, 어, 편집을 했을 때 과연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네, 그게 아마 한 한 시간, 한 점심시간 전까지만 좀 끝났으면 좋겠네요.
당근.
음. 그래서 작업을 한번 해봐, 해보러 가야겠습니다. 유월 이십일 영상이네요. 아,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네요. 아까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 열 시 반, 열한 시도 여덟 시 반, 아홉 시 반, 열 시 반, 열두 시 반, 한 네 시간 정도 지났는데, 아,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어설프긴 하지만, 예, 편집은 거의 다 <coughs> 끝나가고요. 뭐 편집이라고 해봤자 컷 편집과 뭐 자막 넣기 정도인데, 해보니까 아, 처음에 뭐 하, 프로그램 좀 익숙해지고 뭐 다 어디, 어디 찾고 찾고 뭐 그러는데 시간 낭비한 것도 있고, 뭐 또 일, 일 때문에 전화 통화하는 것도 있고 이것저것 다 하면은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그래도 뭐 처음에 헤맸던 것 때문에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었지만, 어, 이제 좀 다음 두 번째 영상 편집할 때는 좀 쉽게 할 것 같아요. 예, 지금 플러그인 깔아서 그걸로 이제 자막 자동으로 불러오고 자막을 보면서 컷 편집을 또 하니까, 어, 상당히, 어, 시간이 단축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원래 간판 철거를 하러 한 세 시쯤에 가려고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또 폐기물 오후에 일이 또 들어와서, 아, 오전에 들어온 거는 요거 영상을 올, 다 끝, 편집을 끝내야지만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오전은 제가 안 가고 다른 차를 보냈는데, 지금 여기 오후에는 또 새로운 거래처에 처음 가는 현장이라서 제가 직접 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점심을 먹고 일하러 한번 가야겠습니다. 네. 예, 저는 지금 폐기물 실으러 나왔습니다. 두 시 반까지 일산으로 가야 돼 갖고 편집을 <laughs> 대충 마무리 해놓고 나왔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네, 익숙해졌는데 아직까지 뭐 텍스트 넣고 사진 넣고 하는 것들이 손에 익숙치가 않아서 좀 더 프로그램 하는 방법을 공부하고 좀 더 숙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갖고 그냥 대충 자막이랑 컷 편집 정도만 하고 퀄리티는 참 떨어지지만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편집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네, 일단 한번 올리, 올리려고요. 네, 한번 올려서 스타트하고 약간 테스트 영상으로 하는 거고, 계속 촬영하고 편집하면서 기술이 좀 더 나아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서 영상 퀄리티를 조금 더 올리려고요.
아유, 지금 한 시 사십오 분인데 밥 먹을 시간도 놓쳐가지고 그냥 가야겠네요. 네, 편의점에서 김밥 한 줄 사갖고 먹으면서 현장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에휴, 지금 현장에 와서 이렇게 마대채로 폐기물을 싣고 있습니다. 네, 사다리를 이용해서, 일 톤차 이용해서, 네, 마대 페콘이죠. 보시면 네, 흙, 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싣고 있어요. 옥상에서 옥상에서 아마 방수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위에 있던, 바닥에 있던 흙을 좀 걷어내고 새로 시공을 할 것 같습니다. <coughs> 올라오니까 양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한 반차 정도 실릴 것 같은데요. 네. 한 두 번 정도만 더 내려오면 끝날 것 같습니다. 저게 마지막이네요. 이렇게 지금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쯤에, 사 층째 여기 옥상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사다리로 버릴 폐기물들을 내려서 이렇게 차에 싣고 있습니다. 어. 자, 여기 마지막이라네요. 네. 이렇게 해서 아, 차의 무게가 골고루 퍼질 수 있게 평탄화 작업, 나랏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마대 페콘, 마대 페콘 반차를 싣고요. 이제 처리장을 가는 게 아니라 저기 간판 뜯으러 갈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어, 간판 뜯으러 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그 옆에, 고양시 옆에 현장으로 가서 간판 해체를 하고 폐기물 처리를 하고 집에 갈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건물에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저기 보시는 네, 저 위업 스터디 카페, 네, 저기 오른쪽 간판, 왼쪽 간판 요거 떼고요. 이렇게 시트지 붙어 있는 거 제거하고 안에 폐기물 좀 있는 거, 네, 그렇게 처리를 하는 작업입니다. 뭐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면 끝날 것 같네요. 네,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네, 저 요 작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 톤 스카이 차량 불렀습니다. 네, 이걸로 안전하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구는 여기 컷소, 네, 쇠날 장착하고 컷소, 여기 그라인더, 임팩 드릴, 시트지 벗기기 위한 요 헤라, 요 칼날, 그리고 복살, 뭐 요 정도 챙겨서 올라가면 되겠네요. 네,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스티커 작업은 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끄트머리를 칼로 딱 뺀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계속 뜯으면 됩니다. 네, 간판은 먼저 이렇게 전선을 제거를 해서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네, 간판 해체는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된 철물이 이렇게 피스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것만 딱 풀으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 거죠. 얘는 간판이 너무 길어서 네, 컷소를 가지고 반을 잘라서 이렇게 해체를 했습니다. 옆에 간판도 철거해야죠. 이렇게 남아있는 지금 철물 정리하러 올라갔고요. 이렇게 간판 두 개 해체 완료했습니다. 와우. 길어갖고 컷소를 이용해서 잘랐습니다. 간판은 여기 무게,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여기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그래서 아크릴이랑 알루미늄으로, 알루미늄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철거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위층에 폐기물이 조금 있다고 하니까 그거 싣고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작업 마무리 됐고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간판이랑 시트지 붙어있던 제거, 네, 철거 작업 마무리 됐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되겠어요. 지금 <clears throat> 저 외가닥 실은 차 저거 빨리 처리하고, 지금 다른 차에도 토요일에 제가 나무 폐기물 실어 놓은 거를 아직 처리를 못해서 그거를 둘 다 처리를 해놔야 내일 오전에 또 양평에 두 대 폐기물 처리를 하러 가야 돼서 빨리빨리 움직여서 오늘 늦더라도 차를 비워놔야 될 것 같습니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이쪽 이쪽 잘한다.